자, 오늘 중요한 경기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네.
기분이 어떠신지요?
무척 좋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그리고 또 많은 준비를 하셨을 것 같아요. 홈에서 이어지는 3라운드 첫 경기였는데 어떤 준비를 하셨고 좀 얼마나 그런 부분들이 잘 드러났는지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일단 홈에서 경기가 이루어지는 만큼 저희가 훈련을 좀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 네, 그 와중에 <laughs> 저는 좀 독감에 걸려갖고 예, 훈련에 좀 잘 임하지 못했는데 그나마 이제 지금 좋은 경기 결과로 나타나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아, 김동현 선수 축하드립니다. 승리.
네, 감사합니다.
아, 뭐 독감은 또 엄살 같고요. <laughs> 아, 아무튼 홈에서 결국 이제 팀플레이에 있어서 수비 전환, 공격 전환 이 순간에 팀플레이가 오늘 잘 된 것 같아요. 어떻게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감독님하고 그런 부분들 궁금합니다.
일단 초카일렌시 선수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제 패싱 능력이 저희 팀에서는 더 좋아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로 인해서 제가 좀 골밑에 좀 치중될 수 있는 플레이들을 할 수 있음으로써 저희 팀이 좀 플레이가 더 견고해진 것 같습니다.
네. 아, 예를 들면 이제 강팀일수록 이제 김지혁 선수라든지 그 역할을 상당히 이렇게 배가 됐을 때는 승리를 가져가는데 오늘 1쿼터에서 턴오버만 5개가 나왔어요.
네.
그 턴오버 나오고 나서 선수를 수비하는데 되게 집중력 있게 수비 공격 전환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고 아, 오늘은 정말 새롭게 하는구나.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3라운드 제주 한라체육관에서의 나머지 또 두 경기도 상당히 중요한 일정인데, 자, 앞으로 남은 이 두 경기를 또 어떻게 준비하실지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두 경기 좀 승리로 이끌어서 코웨이전을 준비하면서요. 저희가 또 좀 강한 그런 플레이들을 좀 위주로 예, 골밑이나 이런 부분을, 수비나 이런 부분을 좀 더 신경 써서 이제 준비할 예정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남은 경기들도 좋은 활약 그리고 부상 없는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